켰으니까 하지 마.
이야, 형민아, 너네 집 너무 멋지다.
형구야, 울지 마. 이 볼이 왔네. 이 볼이 형구. 와, 또 저절로 바뀌었네.
형구야, 형아 집에 온 소감이 어때? 아이고, 먼지가 많은 것 같아. 재채기가 났어.
아니야.
그렇지 않아?
응, 이거 봐.
이야.
형구야, 이거 눌러봐. 띡. 뭐.
형민아, 너네 집이 엄청 멋지다.
응.
형구가 잘 노네.
형구가 막 보지.